안녕하세요. 넷플릭스입니다. 저번에 폴클이 업데이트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이용해가지고 이제 맵 두 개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. 오늘은 그걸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럼 한번 가볼까요? 첫 번째 맵입니다. 바다, 이제 해수욕장 이런 걸 컨셉으로 한 맵이고요. 좀 짧은 맵입니다. 방방이를 이렇게 타고 가고, 아, 좀 잘못했는데, 방방이 다시 타서 이걸 잡고 여기 양옆으로 움직이는 두 녀석이 있습니다. 여기 두 개 이렇게 올라가서 네, 이 네모 통로를 타고 수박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가면 여기 난파선이 보입니다. 정말 놀랍다. 약간 이런 컨셉으로 섬을 한번 꾸며봤고, 네, 야자수랑 망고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거북이 방방이를 타고 가면은 여긴 요 거품으로 된 투명길이 있습니다. 이렇게 거품 있는 쪽을 이렇게 가면 되고, 이거는 저 첫 번째 영상에서도 나왔듯이 이렇게 올라가서 하면, 아, 있죠. 다시 잘 올라가서 여기 시소 위로 올라가서 여기는 이렇게 있어서 잘 피해서 이렇게 가고 올라가서 다 다시 왔죠? 이 봉이 지나갔을 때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이쪽으로 넘어와서 또 이 봉 피해서 이쪽으로 가면은 선풍기 타고 가면 끝입니다. 좀 짧은 맵이죠? 여기 이제 약간 포토존 느낌으로 꾸며봤는데요. 왕관 이렇게 쓰고 찍으면 됩니다. 김치. 여기는 썬베드도 있고 야자수, 그리고 이 화살표 따라가고 바다로 들어가면 이렇게 성공을 합니다. 첫 번째 맵은 이렇게 해서 끝이에요.
두 번째 맵은 폴가이 해수욕장입니다. 딱 봐도 이제 바다 물이 보이죠? 그리고 이렇게 제가 해변도 이렇게 꾸며놨습니다. 점수를 먹는 맵이고요. 놀다 보면 점수는 순식간에 가버립니다. 여기 아까 봤던 것처럼 썬베드를 꾸며놨고 여기 선풍기가 있습니다. 시원하죠?
또 저기 가면은 돗자리랑 농구를 할 수가 있는데요. 한번 가봅시다.
그리고 또 친구와 함께 한다면 자신이 농구공이 돼서 친구한테 던져질 수도 있습니다. 슝. 예, 전 혼자라서 못합니다. 농구공도 있죠. 잘 던지면 됩니다. 요렇게? 아이. 됐다. 이렇게 잘 던지면 되고, 여기 도시락도 있습니다. 맛있어 보이죠? 또 물속에 들어가면 움직이는 것들을 탈 수가 있는데요. 튜브가 있네요. 이렇게 탈 수 있고, 제 거북이가 아니라, 아, 거북이 맞나? 아, 얘 왜 안 타지? 잠깐만요. 이렇게 타갖고 또 놀 수도 있고, 저렇게 서핑이라 해야 되나? 아무튼 저것도 한번 타봅시다. 같이 가요. 이렇게 잘 타면, 이제, 됐다. 와, 드디어 됐다. 얘가 이렇게 <laughs> 재밌게 움직이죠? 예, 이거 한번 타보고 싶었고요. 이렇게 하고 잘 놀면서 점수 먹으면 됩니다. 맵은 사실상 이게 끝이고 그냥 친구들이랑 하면 재밌는 맵입니다. 열심히 점수나 먹고 끝냅시다. 예, 여러분들 이번 영상 재밌으셨나요? 재밌으셨다면은 저희 맵도 한 번씩 플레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들 안녕.